안녕하세요. 수수입니다. 벌써 구월 중순이네요. 지금이 짬뽕 먹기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중식당들 세 곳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독특하고 고급지고 캐주얼한 분위기 매우 다른 세 곳을 가져왔어요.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진짜 상해 음식을 만날 수 있는 곳, 상해완탕입니다. 상해완탕은 정자동 아데나루체 아파트 상가 일 층에 위치해 있어요. 그 건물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일반 중식당에서 판매하지 않는 새롭고 독특한 중국 요리들이 많고 그 메뉴들이 다 제 취향이라서 제가 너무 좋아하고 자주 가는 단골집이에요. 실제로도 현지에 가까운 상하이 중식 요리를 먹을 수 있다고 소문난 곳입니다. 자, 그럼 메뉴들을 보실까요? 완탕부터 요리까지 독특하고 다양한 메뉴들이 많아요. 바삭하면서 쫄깃하고 새콤달콤한 맛의 북경식 탕수육인 꿔바로우입니다. 국내산 등심이라 그런지 두툼하고 맛있습니다. 가격도 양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보통 세 명 이상 가면 주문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로 거의 항상 주문하는 계란로스 볶음면이에요. 계란, 돼지고기, 각종 야채를 직접 만든 면과 함께 조리해서 굉장히 중독성 있는 맛이에요. 쌀쌀해진 요즘 먹기 딱인 육장탕면입니다. 진한 사골 국물에 불맛이 느껴지는 다진 돼지고기 볶음이 잔뜩 올라간 면 요리예요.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한 편이라 어, 저는 되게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유니짜장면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그런데 덜 자극적이고 어, 감칠맛 나는 육장 반면입니다. 육장탕면과 마찬가지로 불맛 가득한 다진 돼지고기와 특제 소스가 면과 너무 잘 어울리는 요리예요. 소스가 많아서 공깃밥 추가해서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볶아진 토마토와 계란이 밥과 함께 나오는 토마토 계란 덮밥입니다. 우리가 아는 딱 그 맛인데 적당히 달달하고 담백한 맛에 남편 최애 메뉴예요. 사진에는 없지만 여기 완탕도 담백하고 맛있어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가족 모임이나 기념일에 방문하기 좋은 고급 중식당 제이에스 가든입니다. 지점이 많이 있죠. 저는 판교 현대백화점 구 층에 위치한 제이에스 가든에 다녀왔습니다. 인기가 많은 곳이니 룸이나 뭐 이렇게 분리된 공간을 원하시면 예약 꼭 하시고 방문하세요. 여기는 북경오리와 코스 요리가 유명해요. 저도 단품 메뉴보다는 가성비가 좋은 런치 코스를 자주 이용하는 편이고 런치 코스 중 나리 코스를 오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첫 요리로는 게살이 가득 풀어져 있는 게살 스프가 나와요. 부드럽고 따뜻해서 술술 들어가는 스프입니다. 간이 딱 좋은 간장 소스에 숙주가 가득, 그리고 그 위에 전복이 가득 올려져 있는 메뉴예요. 전복의 식감도 숙주와의 조화도 너무 잘 어울리는 요리입니다. 다음으로 닭날개 튀김에 고추, 마늘, 파가 어우러진 중독성 갑 사천식 닭날개예요. 겉바속촉, 매콤하고 짭조름해서 맥주랑 같이 먹으면 딱입니다. 이 메뉴는 삼천 원을 추가하고 어양 가지 새우로 변경해서 먹을 수 있는데요. 가지에 새우가 붙어 있어서 탱글탱글 맛있습니다. 기본 만두이지만 육즙 가득하고 피가 쫄깃해서 맛있는 만두입니다. 동글동글 요즘 찹쌀탕수육의 유행 스타일이죠. 모카솜 스타일의 이 찹쌀탕수육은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런데 고기 크기가 좀 복불복인 것 같아서 모든 탕수육이 고기가 컸으면 좋겠는 마음이네요. 식사는 짜장면, 짬뽕, 기스면, 볶음밥 중에 고를 수 있는데 그중 도삭면으로 만든 짜장면과 짬뽕이 가장 맛있었어요. 짜장면도 훌륭한 면발에 감칠맛 나는 소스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짬뽕은 적당히 매운맛에 신선한 해산물들과 야채가 가득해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짬뽕은 이 인 이상 주문해야 하고 코스 가격에 이천 원이 추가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깔끔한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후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음식 영상 보니까 또 가고 싶네요. 다음 소개해드릴 중식당도 판교 현대백화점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하 일 층에 있는 캐주얼 중식당 스트릿입니다. 이곳은 중식당이라기보다는 아시안 푸드 전문점인데 중국 요리들이 맛있어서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감자 전분으로 튀김옷을 입힌 돼지고기에 달달한 소스를 묻힌 꿔바로우입니다. 꿔바로우는 뭐 어디서 먹어도 맛있죠. 아롱사태가 들어가 국물이 진한 우육탕면입니다. 마라버전도 맛있고 어, 고기가 진짜 두툼한데 엄청 부드러워서 맛있습니다. 왕큰 소갈비와 아롱사태가 들어간 담백한 왕갈비 국수예요. 우육탕면에 비해 국물이 담백한 편입니다. 명란 아보카도 덮밥은 일본 요리이긴 하지만 짭조름한 명란과 담백한 아보카도가 너무 잘 어울리는 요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새우 소바와 소고기 완탕 쌀국수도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배달로도 한번 이용해봤는데 꿔바로우와 누룽지 크림새우는 좀 눅눅해져서 배달로 시키기에는 좀 비추하고 면이나 밥 요리들은 괜찮았어요. 요즘 중식당 맛있는 곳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아시는 맛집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소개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